우리기술투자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 어제도 안내를 드렸는데요. 오늘도 장중에 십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제 주봉 목표가 문자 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문자 주신 분들은 다 좋은 수익을 챙겨 갔습니다. 제가 주봉 목표가 다 안내 드렸죠. 그리고 오늘 주봉 목표가 일 차 목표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어떤 자리였습니까? 제가 안내 드렸던 자리가 두 자리였죠. 바로 구름층 하단 자리와 구름층 상단 자리, 이 두 개의 자리를 안내 드렸고 일 차 저항가에 잘 정리하신 분들은 다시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은 것입니다. 예, 여러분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기술투자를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계시죠. 오천 원 이상 또는 육천 원에서 매수하신 분들, 오천 원, 육천 원 또는 칠천 원에서 매수하신 분들, 매수가만 생각하고 그 매수 가격이 오르지 못했기, 오지 못했기 때문에 안내를 드려도 나는 매도 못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제 관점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주식은 저항에서 매도, 그 다음에 지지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매수한 가격만 생각하고서 대응을 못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저항대에 오게 되면 주가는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이게 원리입니다. 원리. 자, 우리기술투자가 바로 구름층 하단 자리 저항을 맞고 빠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매수했던 가격을 생각하지 말고 일단 거기서 매도를 하면 주가, 주가가 빠졌을 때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천 원 이상에서 샀다 하더라도 사천육백 원대에서 끊고 그 다음에 사천 원에서 매수하면은 물량을 늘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매수했던 가격만 자꾸 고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가야 될 목표가는 주봉에서 보이고 또 월봉에서도 보입니다. 월봉에서 보이죠. 본, 보여야 됩니다. 월봉에서 어느 자리 가는지를 이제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제 채널을 자꾸 보시는 분들은 차트를 보던 안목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월봉을 볼 때 아, 어디까지 가겠구나 라는 것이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주봉 목표가 알려드렸는데도 대응을 못하셨다? 그럼 이제는 월봉 목표가를 바라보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기술투자가 계속 오르게 되는 가장 큰 배경 무엇입니까? 바로 이렇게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코인 중에 대장코인이죠. 대장코인 비트코인이 일봉 상황에서 급등하고 있어요. 전일도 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틀 동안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올랐단 말이에요. 근데 주봉을 보게 되면 상승의 여력이 남아 있어요. 그렇죠? 저항이 없습니다. 저항이 주봉 상황에서 저항이 없고 일 차 저항이 이렇게 높아요. 오천만 원 넘는 자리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흐름과 우리기술투자가 이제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나 쉽게 가지는 않겠다고 지금 주가의 흐름이 그렇게 보여주고 있죠. 쉽게 가지는 않겠다. 일 차 저항에 갔다가 그 다음에 밀렸다가 그 다음에 이 차 저항 갔다가 또 밀렸다가 이렇게 W자 패턴을 보이면서 가겠다라는 신호를 지금 보이고 있죠. 궁극적인 목표가는 분명히 월봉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기술투자 구체적으로 문자 주세요. 우리기술투자 월봉 목표가. 그러면 월봉에서 보이는 목표가 제가 안내 드릴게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흔들리잖아요. 월봉 목표가를 알고 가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월봉 목표가 알고 계신 분들은 문자 안 주셔도 됩니다. 그러나 월봉의 목표가까지는 간단 말이죠. 그 가격대까지 버티시면 되죠. 초보들은, 초보들께서는 월봉의 목표가 알고 가셔야 마음이 편하실 겁니다. 자, 월봉 목표가, 우리기술투자 월봉 목표가 이렇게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팔공이사 구육일사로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당일에 급등 종목 받고 싶으신 분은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당일 급등 종목 안내 드립니다. 매일매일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는 종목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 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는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기술투자 월봉에서 분명히 갈 자리가 있습니다. 아주 높아요. 우리기술투자 월봉 목표가 이렇게 문자 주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